그랜드스타렉스 어린이보호차 십오 인승 럭셔리 차량을 소개합니다. 이천십오 년 사월에 등록된 이천십오 년형 병아리 차입니다. 외관 보시다시피 아주 깔끔합니다. 어린이, 청소년을 태우고 학원이나 여러가지 교육업을 하시는 분들께는 최적의 십오 인승 어린이 보호차입니다. 휠 상태 깔끔합니다. 이 점 오 씨알디아이 엔진이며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실내 클리닝 완료한 상태여서 쾌적합니다. 현재 주행거리 십일만 삼천 킬로미터로 실주행거리 보증해드립니다. 오 단 자동 변속기로 미션 성능 또한 좋습니다. 가죽 시트로 앞좌석 열선 기능 있습니다. 연식 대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. 차량의 모든 버튼 정상 작동합니다. 에이비에스, 티씨에스, 듀얼 에어백, 어린이 보호장비 등 옵션 잘 갖춘 차량입니다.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네요. 어린이를 기준으로 십오 인승에 맞춰진 차량이에요. 승객석 열두 명, 운전석과 조수석 세 명, 총 십오 인승입니다. 블랙박스는 기본이지요. 자동문, 발판, 경광등, 운행기록계, 어린이 하차 확인장치 모두 정상 작동합니다. 운행기록장치입니다. 의무법이 되어서 무조건 달려있어야 하네요. 트렁크 안쪽에는 어린이 하차 확인 장치가 있습니다. 우리 어린이들이 타야 할 성능 좋은 차량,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튜닝, 화재, 침수, 렌트 이력 없으며 도어 하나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으로 미세누유도 없는 A급 차량입니다. 친절한 지윤씨가 직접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감사합니다.